안녕하세요. 희림 건축사사무소 일일 리포터 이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한국건축산업대전이 열리는 코엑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한국건축산업대전이 뭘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대한건축사협회에서 매년 주관하는 건축 전문 전시회이기도 합니다. 국내 내로라 하는 기업들 중 50년 역사를 가진 희림건축사사무소가 바로 이곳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실까요? 저는 지금 희림 건축부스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희림 건축사 사무소는 인천공항 여객터미널 뿐만 아니라 인천 아시안게임 주 경기장까지 많은 건축물들을 담당한 탄탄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신사업 프로젝트인 미노와 미오 그리고 메타갤러리 라루나까지 정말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희림 건축사 사무소의 첫 번째 부스에서 이렇게 미노 담당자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희림건축에서 미노 브랜드를 담당하고 있는 이동근 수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네.
이 브랜드 소개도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미노 브랜드는 modular와 이노베이션이라는 두 단어의 합성어를 딴 이름이고요. modular 건축의 혁신을 좀 주도하고 그 아름다운 건물을 곁에서 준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특징이나 남다른 차별점도 있을까요?
기존 modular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을 좀 극복하고 있고요. 희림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디자인적 요소를 가미해서 modular라는 그런 형태에 국한되지 않은 건물을 런칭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modular 건축의 단점도 알 수 있을까요?
일반인들이 modular 건축이라는 인식 자체가 예전에 그 조립식 건물 좀 내구성이 떨어진다, 그리고 미학적으로 공간이 좀 협소하고 외형상 디자인이 좀 안 좋다, 이런 선입견을 좀 가지고 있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보완해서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부분 중에 하나가 양양 미노 리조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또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이 모형이 modular house인데요. 상업적, 특히 이제 숙박형 건물에서는 거의 저희가 서치했을 때는 찾아보기가 힘들었고요.
네.
특히 이렇게 조금 더 고급화된 빌라형 modular house는 아마 거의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저희가 양양 리조트에서 실제로 준공할 모델을 모형으로 만든 건데요.
네.
이게 3bed형 한 56평 되는 규모의 하우스고요.
네.
지금 master bedroom 쪽 보시면 그렇게 협소하지가 않잖아요.
네. 그러네요. 엄청 넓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초박형 외피 시스템을 좀 도입을 했고, 보시면 이런 옥상 녹화라든지 그리고 외장재도 weatherboard라는 천연 목분 소재의 탄소 중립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채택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확장성도 생각을 하고 적증성도 생각을 해서 다 계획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와, 딱 보기만 해도 굉장히 공간감이 깊고 넓어요.
그렇죠.
앞으로의 목표도 한마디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에 미노라는 modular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고요. 국내 modular 산업의 어떤 혁신을 좀 주도하고 발전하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거산업의 혁신을 주도하는 미노의 인터뷰까지 함께 들어봤고요. 이어서 두 번째 부스인 미오 부스로 함께 이동해 볼게요. 희림 건축사 사무소의 신사업 프로젝트인 미오 부스를 이렇게 한번 와봤는데 보기만 해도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미오 담당자님 모시고 한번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미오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미오는 저희 희림 건축사 사무소에서 첫 번째로 진행하고 있는 가구 브랜드인데요. 미오는 이탈리아어로 my, mine이란 뜻이에요. 나만의 공간을 온전히 저희 공간으로 쓸 수 있다는 의미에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보았습니다. 저희는 작은 공간 안에서 많은 시스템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 그러면 한번 여기서 시연해봐도 될까요?
네. 네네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락이 있는데요. 요걸 풀고요. 하나 더 풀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를 살짝만 잡아당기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침대가 내려오고.
와, 제가 따로 내리지 않아도 이렇게 내려오네요.
네네네. 너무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내려오죠. <laughs> 헤드보드 내리고 저희 수납장에서 이렇게 꺼내서 밤에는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이동식 가구에 대해서 사실 처음 봤거든요.
네. 네.
진짜 신세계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침대도 궁금한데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침대는 이렇게 세로로 자리 잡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올라갈까요?
네. 저희가 아까는 수동형으로 보여드렸는데 이건 자동으로 저희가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크지만 자동으로 굉장히 쉽게 올라가거든요. 국내에 있는 브랜드에 비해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게 장점입니다. 밑에 보시면 이 좌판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뭘 치우지 않아도 소파가 그대로 나타나는 형태입니다.
와, 이렇게 주거 공간의 혁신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실 앞으로의 목표도 있을까요?
네. 저희가 작은 공간에서 어떻게 스마트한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 단계인데요. 앞으로도 더 많이 연구해서 더 많은 브랜드들도 소개해드리고 더 많은 커스터마이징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연구해서 그 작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메타갤러리 라루나 앞에 나와 있는데요.
라루나 담당자님 모시고 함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타갤러리 라루나 큐레이터 허현정입니다.
간단하게 라루나에 대한 소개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라루나 라틴어로 달빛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달빛처럼 은은하게 대중들에게 예술을 전하고 싶다는 저희 포부로 만들어졌고요. 희림종합 건축사사무소가 가지고 있는 국내 최고의 VR 기술을 접목해서 VR 전시관을 운영하고 있는 갤러리입니다.
와, 그러면 라루나의 특징이라든지 또 남다른 차별점들도 알 수 있을까요?
저희 갤러리는 작가님들의 작가 세계를 VR 전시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희림종합 건축사 소속 건축가님들과 VR팀 그리고 라루나의 기획팀이 모여서 함께 전시관을 구성을 하고요. 작가님의 작품 세계가 그대로 건축의 형태로 등장을 해서 아카이브가 된다는 점이 가장 독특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와.
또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작품을 구매하실 때 가장 걱정되시는 부분은 역시 우리 집에 걸었을 때 이게 잘 걸릴까?
아, 맞아요.
이게 너무 걱정되실 거예요.
네.
저희 메타갤러리 라루나 홈페이지에서는 저희 전시관에 들어오셨을 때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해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서요.
아.
보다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고 또 저희 라루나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직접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예쁜 그림이 지금 현재 전시 중이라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저희 갤러리는 청담동에 실제 오프라인 갤러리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어서요.
네.
저희 갤러리 이름이 메타 갤러리잖아요. 그래서 메타버스에 있는 게 저희의 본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또 오신 관람객분들께서 실제 작품의 오리지널을 감상하실 수 있도록 청담동에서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예쁘네요. 앞으로의 라루나의 목표도 있을까요?
저희 라루나는 현재 금년부터 아트 컨설팅 사업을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의 내외부에 이제 예술을 더해가지고 건축물의 보다 더 브랜드 가치도 높여드리고 그다음에 공간 속에 예술을 함께 담는 그런 작업들이 이어져서 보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예술을 향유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시길 바라면서 앞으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더욱 기대될 메타갤러리의 라루나였습니다. 오늘 희림 건축사 사무소에서 펼쳐진 미노와 미오 그리고 메타갤러리 라루나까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건알못인 저도 이해하기 쉽게 쏙쏙 잘 설명해 주신 그런 인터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희림 건축에서도 정말 수많은 고민과 연구들이 돋보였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정말 알찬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희림 건축사 사무소 일일 리포터 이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